교육 불평등을 만드는 정보 비대칭 부숴버리겠습니다. 남계정입니다.
백시영입니다.
오늘은 영문법 필수 공식 8주 챌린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마련했습니다.
네.
이게 무엇이냐면 저희가 썼던 영문법 필수 공식 이 책이죠.
네.
이거를 혼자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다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.
네.
그래서 영상 저희가 이제 녹화해 놓은 영상도 보고 그리고 여기 문제 푸는 거 이런 거 과제를 해서 제출하면은 과제 확인도 해주고 이런 프로그램입니다.
네. 네.
이거 저희가 왜 만들었죠?
이거는 이제 공부를 좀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이게 책이 있는데 이거 스스로 해서 스스로 스케줄 짜서 하기가 이게 어려워요. 좋은 마음을 가지고 시도를 해도 처음에 좀 하다가 뭐 이런저런 일이 있어서 뒤로 밀리고 하다 보면 흐지부지 되는 경우가 많죠. 그러니까 그런 힘듦을 알기 때문에 영문법에 대한 접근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시켜주는 거죠. 이 책을 어느 정도 수준 있게 공부할 수 있으면 중등용 문법 수업이라든가 문법 책을 이제 이해할 수가 있다. 그렇게 준비가 된다.
저희가 이 책을 만든 이유 중에 핵심적인 게 이거잖아요.
네.
아이들이 문법책을 공부할 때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고 있다.
아, 너무 고생하죠.
학교에서 혹은 학원에서 문법 수업을 들어도 화가 난다.
무슨 얘긴지를 모른다 그래요.
<laughs> 도저히 이게 무슨 외계어냐 이런 약간은 이제 뜬구름 잡는 식으로 다가오는데 그 고생하는 거를 없애고자 해준 게 이 책의 집필 의도잖아요.
그쵸. 네. 네.
그래서 뭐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올 때마다 뭐 반마다 약간 차이는 있지만 보통의 경우에는 20단어씩은 루틴으로 이거 하게 되잖아요.
네.
20단어의 품사랑 문장 성분을 계속 확인하는 거예요. 올 때마다.
그렇죠.
많은 수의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학습이라고 하죠. 학이 배우는 거고 습은 익히는 건데 연습하는 건데 학은 있는데 습이 없거든요.
연습이죠. 그쵸.
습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게 이 챌린지다.
그쵸.
이렇게 보시면 돼요.
학생들이 챌린지를 이제 참여를 했어요. 그러면 어떤 거를 이제 받고 어떤 걸 해야 되는 거죠?
일단은 강의를 들어요. 이 이론 설명, 예를 들어서 명사가 뭐냐, 서술어가 뭐냐, 보어가 뭐냐 이론 설명도 따로 있고요.
네.
그리고 문제풀이 설명도 이 유닛별로 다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 분량은 영상이 긴 거의 경우에도 한 10분, 짧으면 5분 이하 이렇게 되니까 큰 부담 없이 원하시는 파트에 필요한 거를 찾아서 들으실 수가 있다.
그쵸.
이건 이제 문제를 일단 혼자 풀어보는 거예요. 이론 설명 들었으니까.
네. 네.
일단 한번 풀어요.
네.
푼 다음에 채점해보죠.
네.
그 다음에 곱씹어 보는 거예요. 아, 이거는 명쾌하고 이거는 좀 아리송하다.
네.
네, 답지를 봐도 이게 왜 이렇게 원리를 잘 모르겠네 하는 거 경우에는 이제 영상의 문제풀이 강의를 다시 보면 된다.
네. 그쵸.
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핵심적인 것 중에 하나가 과제 관리가 있다는 것인 것 같아요.
그쵸.
예, 왜냐면은 이제 많은 수의 경우에 수업까지 듣는 거는 많이들 하죠. 근데 이게 왜 내 것이 안 되냐. 수업을 들었는데 아니 왜 형성이 잘 안 된 것 같아.
그렇죠. 효과가 떨어지죠.
이런 느낌이 나오는 게 상당수의 경우에는 자기가 직접 해본 게 없으니까.
그렇죠.
근데 이것도 많은 사람들은 항상 이 스케줄이 바빠요. 많은 스케줄에 시달리면서 살기 때문에 이 스케줄이 바쁜 와중에도 누군가 한번 체크를 해주면은 좀 더 하게 되거든요.
네. 그렇죠.
그런 차원에서 이걸 과제하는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해준다. 그래서 과제 관리는 어느 정도가 되냐 요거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과제는 뭐 저희 학원의 현장에 오는 아이들처럼 하나하나 너는 문제 요거는 어떻게 접근해? 이렇게 식으로 아주 세세하게 피드백을 드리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려움이 있다. 하지만 정상적으로 문제 풀고 채점하고 이런 거 다 했다 하면은 동그라미 이렇게 피드백이 가요.
네.
근데 흔히 말하는 이제 약간은 엉터리식으로 했다 하면은 하긴 했지만 아 이거는 좀 이상적이진 않다.
네.
세모입니다.
세모, 세모.
그리고 안 했다.
네.
X예요.
X.
요거를 확인하실 수 있게 과제 진도표로 저희가 체크를 한다.
네.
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거를 이제 하시는 챌린지에 도전하시는 분들한테는 교재 끝나고 나서도 좀 훈련을 더 하실 수 있게 추가적으로 200문제 더 이제 자료를 공급해 드려요.
그렇죠.
근데 이제 챌린지를 성공적으로 다 끝내셨다.
그렇죠.
17회차를 다 마치셨다 하신 경우에는 또 여기서 추가적으로 200문제가 더 공급이 되니까요.
네.
학습을 이어나가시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이 챌린지에는 교재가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. 그래서 교재는 따로 이제 준비를 해주시면은 감사하겠고요.
네.
그래서 이 챌린지는 선착순 100명만 모시려고 하고요. 2월 12일 목요일부터 접수를 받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실제로 시작되는 시점은, 학습이 시작되는 시점은 2월 23일 월요일이고요. 8주 동안 진행이 될 것입니다. 그래서 뭐 저희 채널에 그 더보기란, 그 댓글란 이런 거에도 정보가 있으니까요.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은 저희가 링크를 하나 남겨놓을게요. 카카오 채널이거든요. 거기에다가 문의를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이 챌린지는 영문법 필수 공식 챌린지는 운영되는 게 저희 학원과는 약간 별개로 운영이 돼요. 그래서 학원에 연락을 주셔도 저희 직원분들이 잘 알지는 못하실 거예요. 그래서 꼭 요 채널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영문법 필수 공식 저희가 쓴 이 책은 품사와 문장 성분을 집중적으로 다루는 교재고요. 품사와 문장 성분은 수학으로 치면은 더하기 빼기 곱하기 같은 거예요. 이걸 모르는 상황에서 뭐 수학 방정식, 함수, 미적분 배우면 뭐가 되나요? 안 되죠. 마찬가지로 문법에서도 품사, 문장 성분 이거 모르면은 다른 거는 손댈 수가 없다. 그런 차원에서 집필된 교재고, 저희가 이 챌린지를 하는 이유는 학은 있는데 습이 없으면, 배움은 있지만 훈련하고 연습하는 게 없으면은 학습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이 챌린지를 하는 것이다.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.
네.
그러면은 챌린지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로 할까요?
네.
감사합니다.